맞나? 아다리. 좋았어. 좋았어. 박여사님 축하합니다. 부산에서 오늘 오셨는데. 야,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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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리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박여사님이 와가지고 오늘 대박성 좀 하고 있습니다. 아다리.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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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, 좋았어. 정말 사람 많다. 엄청나다. 아침에는 다마 잡고, 오후에는 와가지고 파친코하러 왔거든요. 야, 아다리 튀긴다. 막 나온다. 우리 박여사님 오늘 11시 배로 들어가지고, 아다리 튀긴다. 아침에는 다이 잡고, 오후에는 다마 잡고, 막 들어온다, 지금. 축하합니다. 얼굴 한번 보시죠. 예, 좋았어. 좋았어. 좋았어.